걸림돌이 수백 가지 괜히 흔들리네. 그래 가끔 이래 철없고 꿈은 많잖아. 이젠 안 보이네. 걸음만 여전한데 Ain't no sunshine but 난 괜찮아. 늘과 내일의 차이 내가 만들어가. Have a good time. 맘 먹기에 따라 걸어갈 수가 있어. 어설픈 립스틱 새침한 머리 거울 볼 때 자신 있게 당당한 포즈. 그랬던 아이 어느새 어른이 되어 갈수록 빛으로 가득 채우네. Day and night Play with life. 내키는 대로 맘대로 살아. I still alive. Play with life. 내키는 대로 맘대로 Play with life.
시머들의 플레이리스트, 아름답게 빛나는 여러분의 이야기를 심즈로 보여주세요. 참가 자격은 한국의 모든 시머, 이벤트 기간은 1월 5일 화요일까지. 본선에 진출한 20명에게는 심즈 굿즈 박스를 선물로, 그 중에 화사님의 pick과 시머들의 pick을 받은 총 2명에게는 심즈 올팩을 추가로 증정하는 이벤트입니다. 이벤트 참여 방법에 대해 자세히 알아볼까요? 이번에 화사님이 직접 부른 Play With Life 음원을 듣고 학업 또는 취업과 연애, 진로 등 미래를 개척하기 위해 고군분투하는 여러분의 이야기를 심즈로 표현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촬영한 스크린샷과 여러분의 스토리를 해시태그와 함께 업로드해 주시면 되는데요. 음원 분위기에 맞는 스샷은 물론 여러분의 이야기를 상세하게 작성해 주시면 당첨자 채택에 더욱 좋은 영향을 준다고 하니까 참고하셔서 이번 이벤트에 좋은 결과가 있기를 바랍니다. 유의사항 및 이벤트에 대한 더 자세한 내용은 더보기에 기재해 놓은 링크를 확인해 주시고, 저는 또 다른 재미있는 이벤트가 있으면 소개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Still alive. Play with life. 내키는 대로 맘대로 Play with life.